얼마 전에 제 게시물이 논란이 된 적이 있었는데요. 시청자분들의 지적을 보고 문제점을 깨닫고 그 즉시 정정 및 사과 게시물을 추가로 작성했습니다만, 그래도 영상으로 해야 진정성이 느껴질 것 같다는 분도 계시고 그 외 우려하시는 부분들이 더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후속 대응을 위한 영상을 만들어 올리게 됐습니다. 그저 덮어놓고 무조건 송구합니다로만 끝내는 것보다 구체적으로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우려하시는 부분까지 후속 대응을 해야만이 시청자분들이 더 안심하실 수 있고 더 마음이 풀릴 수 있으리라 보기 때문인데요. 우리 뜻에 맞지 않게 악법이 만들어지면 어떡하느냐, 만약 커뮤니티 활동에 재갈이 물려지면 어떡하느냐, 이게 가장 불안한 부분이시잖아요. 최대한 그 불안감을 해소하실 수 있도록 실제로 그 법이라는 걸 주무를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자들, 여러 국회의원들을 이 건으로 직접 만나기도 했고 진지하게 들었습니다. 얼마 전에 또 대통령님도 사실적시 명예훼손 폐지를 검토하라라고 법무부 장관님한테까지 얘기를 했을 정도로 이 표현의 자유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의원님 입장은 어떠십니까?
우리 당의 의원이 백칠십 명이고 각자 의견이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현재 게임 특별위원장, 그러니까 e스포츠와 가장 밀접한 의원은 당연히 많았고요.
티원 후드티 입고 나오신 것도 잘 봤습니다. 티원 팬이시죠?
네, 기본적으로는 티원 창단 때부터 스타크래프트 프로게임단 때부터 팬이고요. 지금 리그 오브 레전드 롤도 정말 좋아하는 e스포츠 팬입니다. 특정 커뮤니티에서 과도한 cyber bullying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매우 큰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리와 상관없이 원래부터 찐 e스포츠 팬이었던 국회의원도 있고,
본인이 뭐 어떤 선의를 가졌든지 간에 그 수단이 목적하고 수단의 이 차이가 너무 격차가 너무 커요. 헌법 원칙 중에 과잉금지 원칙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입법에 정통할 수밖에 없는 고위 법조인 출신 의원도 있고,
시흥결인가요? 거기 이제 잡겠다고 하는 거겠지만은, 그래서 저는 상당히 오해받을 수 있는 법안이다 이렇게 봅니다.
또 화성 바로 옆 지구시니까, 지역구시니까.
거긴 동탄 일, 저희는 동탄 이신도시 국회의원이고요. 뭐 저랑 친합니다. 그거는 잘 설득하겠습니다, 제가.
설득을 위해 당사자 의원과 지역도 친분도 가까운 의원도 있고,
기본적으로 이런 방식의 접근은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당 의원님이 해당 법안을 발의했다고 해도 똑같은 입장이실까요?
이렇게 절대로 좌우 당파, 이념 이슈에 매몰되지 않도록 당사자와 같은 당, 상대당 의원까지 이렇게 골고루 다 복수로 컨택했고요. 법안 통과 가능성과 보완책, 대응책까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불안감을 어떻게든 최대한 줄여볼 수 있게 일개 레카다리가 현실적으로 시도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본 건데요. 이렇게까지라도 해야 제가 저지른 경솔함을 조금이나마 만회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 일국의 법안이란 건 한번 주목받기 시작하면 이 최종 게이트 앞까지 계속 주시당하기 때문에 일단 끝까지 주목받을 수 있게 수면 위로는 띄워놨다고 봅니다. 그래서 더 면밀하고 세심하게 민의를 반영하게 되겠지요. 최소한 기사 한 줄 안 나고 여의도 서류 안에서만 통과돼버리는 그런 무관심 도루 같은 법안은 되지 않을 거라 예상되고요. 그래서 자초지종과 함께 공들여 받은 인터뷰 결과들을 안심하실 수 있게 쭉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티원 응원이라는 명분상의 이름을 달고 구마유시 이민형 선수를 집요하게 cyberbullying 해왔던 티은겔이라는 악성 팬덤 커뮤니티 얘기 오래 다뤄왔지요. 구마유시 선수가 예배보는 교회까지 직접 찾아와서 퇴출 시위를 할 정도로 cyberbullying의 영역이 온오프라인을 넘나드는 지경에 이르렀는데요. 이 김성회라는 한 개인과 캐릭터에 대한 호불호를 떠나서 티은겔의 악행을 멈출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저의 주장에는 거의 모든 e스포츠 팬분들께서 동의해 주셨습니다. 셧다운제 폐지도 개관위 문제도 게임 질병화 문제도 커뮤니티 안에서는 그저 한탄과 성토 정도로만 맴돌다가 제도권의 목소리가 닿고 힘 가진 자가 움직이면 그들의 진정성을 떠나서 어쨌든 오랜 세월 꿈쩍도 않던 문제가 어이없을 만큼 쉽게 해결되는 걸 저도 여러분도 자주 목격해 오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좀 많이 들떴던 것 같아요. 제도권, 그것도 국회의원 입에서 티은겔이라는 이름이 처음 나왔고 그 해악에 대해서 주목했다는 기사 링크를 카톡으로 받자마자 기사 헤드라인이랑 요약 문단만 쓱 보고 솔직히 좀 경솔하리만치 많이 들떴었습니다. 얼마 전에 게임 질병화 방어 성공한 것처럼 이 티은겔 문제도 드디어 해결이 되려나 보다. 와, 여의도한테 shout-out 받았다. 뭐 이런 식으로 마치 불알친구 단톡방에 링크 공유하듯이 딱 그 정도 기분으로 구독자분들한테 전하고 싶어서 게시글을 올린 건데 결과를 아시다시피 되게 경솔한 생각이었지요. 유튜브 게시글은 친구 단톡방하고는 그 파급력이나 무게가 전혀 다르니까요. 티은겔이 지독한 악성 빈대라는 건 알겠는데 티은겔이라는 빈대 잡다가 자칫 잘못하면 표현의 자유라는 초가삼간을 태워먹을 수도 있는데 이게 그렇게 헤드라인만 보고 기뻐할 일이냐, 이런 지적들을 많이 해주셨지요. 처음 제 생각은 좀 달랐어요. 악성 빈대 잡아주러 세스코 출동한다는데 일단 반겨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왜 반기기는커녕 걱정이 더 많은 거지? 근데 좀 머리가 식고 시야가 제대로 돌아오고 나니까 일단 흥분하기 전에 당연히 함께 고민했어야 할 부분이었다는 후회가 들더라고요. 그 국회의원 성명문과 관련 기사들을 꼼꼼하게 뜯어봤다면 커뮤니티 운영자 제재로 읽히는 부분도 무겁게 받아들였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고 지적하는 댓글들을 보고 나서야 아뿔싸 싶더라고요. 지속적이고 악랄한 cyberbullying 집단을 제재한다는 명분은 인정하지만 만약 협조하지 않는 커뮤니티 운영자에 대한 책임 부과를 법제화한다면 커뮤니티 운영자의 선제적 자기검열로 이어질 수 있고 종국에는 네티즌에게 선택적 재갈을 물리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 이것이 우려하시는 분들의 논리 흐름이었고 충분히 걱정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생각이 뒤늦게나마 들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가 좀 더 꼼꼼하게 살펴보고 나서 기뻐 날뛸지를 결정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건 분명히 경솔한 판단이었고 반성할 부분입니다. 특히나 표현의 자유를 외치며 개관위를 성토해온 제 레카의 행적을 생각하면 더욱 깊이 고민했어야 했다고 더더욱 반성해야겠지요. 그 법이 통과되면 우리 입에 재갈이 물려진다는 소문이 맞는 거냐? 그리고 그 법이 정말 통과되는 거냐? 제 입으로 말씀드리는 것보다 이제부터 들려드릴 각 당 국회의원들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직접 판단하시는 게 더 정확하게 느껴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은 뚜렷하다. 오로지 피해자 보호 조치, 커뮤니티 운영자가 게시글을 지우거나 감시하라는 것이 아니라 가해자를 특정하기 위한 최소한의 수사 협조와 명백한 불법 행위를 막기 위한 기본적인 자정 조치.
현행법상 가해자 특정이 기본인데 지금은 그 기본이 지켜지지 않아 형사처벌도 민사배상도 불가능한 구조. 가해자를 특정하기 위해 수십 수백 명의 수사 인력을 투입해야 하는 것도 비정상. 모든 인터뷰를 마친 이후 시점에 전용기 의원의 추가 성명이 발표됐습니다. 성명 내용 중에는 땡까, 땡덕 수용소 같은 유튜버 이름도 등장하는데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충분히 합의가 된 정도의 명백한 사이버불링에도 법적, 현실적으로 가해자 특정이 너무 힘든 경우가 많으니 개선하자. 이는 피해자 보호를 목적으로 한다라는 의지로 읽힙니다. 민사소송으로 풀어야 한다는 의견에 적극 동의. 커뮤니티 관련 문제를 형사사건으로 풀 수 있는 것의 한계. 민사소송 관련법, 위자료 관련 규정에 대한 개정안을 준비 중. 일부가 의심하는 운영자 감시가 아니라는 말. 가해자 응징을 위한 형사처벌보다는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한 민사배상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것. 그리고 커뮤니티 운영자 감시 의도가 아님을 전용기 의원은 성명문을 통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뭐 좋건 싫건 현실의 룰을 바꾸는 건 어쨌든 정치고, 정치라는 게 항상 그렇듯이 바라보는 시선이 각자 다를 수밖에 없지요. 아무리 명분이 좋고 명백한 가해자가 존재한다고 해도 표현의 자유는 언제나 최우선 가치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인터넷 커뮤니티의 근본 가치를 우선시하는 분도 있을 것이고, 아니다, 표현의 자유를 운운하기엔 현실의 온라인은 이미 한참 선을 넘었다, 이렇게 강경한 제재 쪽 의견을 내는 분도 계실 수 있고, 국가 검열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사회적으로 합의된 수준의 악질 사이버불링에 대한 제재 조치 마련은 공감한다. 이 정도의 조건부 중도 의견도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성명 당사자인 전용기 의원은 분명 국가사전 검열의 의도는 추호도 없이 오직 사이버불링의 피해자 보호가 중요하다고 거듭 강조했잖아요. 과연 그 성명의 진정성은 어떤지 본심은 어떤지 한낱 인간에 불과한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저 티은겔 영상 업로드 이후 지인에게 받은 뉴스 링크를 통해 그런 법안 준비와 성명 발표가 있었다는 사실만을 추후에 알게 됐을 뿐입니다. 추후라는 시점 얘기가 나온 김에 좀 더 털고 가자면 이 법안 추진이 저 때문에 시작됐다는 얘기도 많다던데요. 제가 그 정도 급일 리는 절대 없겠지요. 전용기 의원이 오일 정보통신망을 통한 명예훼손이나 모욕행위에 대해 최대 다섯 배의 징벌적 손해배상을 부과하는 내용, 전용기 의원이 악플 처벌 강화를 골자로 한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을 각각 제출. 표현의 자유와 인격권 보호 사이에 균형점을 찾는 것이 쉽지 않다. 예전 팔, 구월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티은겔과 무관하게 의원의 해당 의정 활동은 전부터 이미 진행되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이 법안 추진이 저로부터 시작된 건 전혀 아닙니다. 뭐 어쨌든 진정성 얘기로 다시 돌아가서, 진정성이라는 인간의 마음은 애초에 입증할 방법이 없기에 현실적으로 기능적으로 이 법안의 효과를 예상해보고 실제로 법안이 발의된다면 그 통과 가능성을 진단해보고, 만약 부작용 우려가 커서 현실적으로 통과 가능성이 낮다면 피해자 보호라는 그 명분과 가치를 위해 어떻게 우려사항을 해소할 수 있을지를 당사자들에게 들어봐야겠지요. 그냥 듣고 끝내는 게 아니라 진짜 그걸 통과시킬 수 있고 막을 수도 있고 다듬을 수도 있는 그 기능을 가진 여러 진영의 여러 도구들한테 직접 듣고 나중에 딴 말 못하게 딱 박제해둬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쪽 당의 얘기만 듣는다면 뭐 당연히 피아에 따라 진영 논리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각기 다른 정당, 다른 세대, 다른 배경의 여러 의원들에게 각각의 입장을 들어본 것입니다. 아직 법안 발의도 안 된 국회의원 성명문을 일일이 모니터링하고 계시는 분은 뭐 거의 없으실 테니 아마도 대부분 저로 인해 이 사안을 알게 되셨으리라 봅니다. 저로 인해 아시게 됐고 저로 인해 걱정하게 됐으니 제가 직접 그 걱정을 풀어드리는 게 맞다고 보고요. 그러니 돈을 위한 레카질이 아니라 결자해지의 과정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그 일각의 우려처럼 정말 국가사전검열의 의도가 숨어 있었다면 공론화 덕에 더더욱 경계의 눈초리가 강화될 것이고 그래서 민의가 배제된 채 통과될 가능성을 대폭 줄일 수 있겠지요. 만약 의원의 성명문처럼 오직 피해자 보호만을 위한 법안이었다면 공론화 덕에 우려사항에 대한 더 활발한 토론이 가능해질 것이고 그래서 더 세밀하고 정교하게 법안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겠지요. 발의 의원의 진정성이 어느 쪽이었든 간에 저는 이 정도에서라도 이 레카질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스타로서 감내해야 될 부분도 있지만 그것이 선이 넘어간다. 예를 들면 가족 건드리고 부모님 건드리면 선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럼 어떤 선을 넘은 사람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형사적인 처벌을 요구를 하면 요즘 경찰들이 여러 가지 기술을 통해서 잡아내거든요. 그렇게 해서 정화를 해갈 문제이지 어떤 특정 커뮤니티 여긴 안 돼, 여기도 안 돼 이런 식으로 법으로 규제하는 건 쉽지 않은 일이고 예, 부작용이 많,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제가 김성회 의원 그 좋아하기도 하고 생각도 비슷하고 이제 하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런 방식의 접근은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행법상 우리가 모욕이나 명예훼손으로 그 악플러들에 대해서 처벌할 수 있는 조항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음.
사실 그런 것들을 잘 그 있는 제도를 활용하는 것이 추가적으로 법을 만들어서 말하자면 이제 표현의 자유를 위축시킬 수 있는 것들은 대단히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이게 욕인지 아닌지 판단을 누가 하게 되겠습니까? 결국 법 만드는 사람들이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또 재판부로 가기 이전에 저는 그런 것들이 위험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든다는 거죠.
음.
과도한 개입, 과도한 규제, 과도한 처벌이 되는 것은 저는 기본적으로 매우 반대하는 입장이고요.
음. 음.
특정 선수 또는 특정 개인을 향한 근거 없고 과도한 비방에 대해서는 분명히 규제가 있어야 한다는 거는 강력한 의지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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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빈대를 잡겠다고 초가삼간을 다 태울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정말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규제하고 처벌하는 것으로 가야 된다.
음.
기본적으로 의도가 아무리 선하더라도 과잉의 방법을 채택하는 곤란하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목적하고 수단의 이 차이가 너무 격차가 너무 커요. 헌법 원칙 중에 과잉 금지 원칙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게임 관련돼서 저번에 잘 해주셨던 게임 사전 검열제 같은 경우에도 네, 헌법소원이요.
음. 아, 헌법소원이요? 예. 예. 예.
사전 검열제 같은 경우에도 사후적으로 정말 문제되는 내용이 있다면 사후적으로 제재할 방법이 있는데 사전에 다 막아놓고 한번 나 설득해봐 이런 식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과잉금지 원칙이 위배돼서 저는 그 부분도 위헌이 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요.
음.
이 부분도 마찬가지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도 다 제재해버릴 거야 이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커뮤니티가 스스로 검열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음.
저도 엄청나게 많은 악플러들이랑 알고 살지만은 어느 정도까지는 그 비율이 자연적으로 존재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살다 보면은 뭐 남들과 자기를 비교하면서 항상 좀 비관적으로 사시는 분도 있고, 그러다 보면 남들이 좀 행복하게 사는 것 같으면은 뭐라 하는 분도 있고, 그거는 좀 인지상정이고, 그러니까 이 초과상관의 빈대는 좀 받아들여야 되는데 한편으로는 아예 범죄 조직같이 되어 있는 곳들이 있어요. 유일하게 거기 들어가는 목적이 여기는 나쁜 목적인 경우, 예를 들어서 대포폰을 만드는 사람 보면은 저거는 정상적인 소통을 위해서는 대포폰이 필요하지 않을 텐데 저거는 범죄 목적이 좀 있는 것 같다 보기 때문에 대포폰을 애초에 규제를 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그냥 애초에 목적이 안 좋은 목적밖에 없는 곳들은 좀 규제가 들어가도 되는데, 여러 가지 커뮤니티나 이런 곳들은 정상적인 소통이 대부분인 와중에 이런 이상한 용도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초과상관 태우면 안 된다, 이런 입장이고요.
우선 표현의 자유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은 진영을 떠나 모두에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선을 넘는 사이버불링에 대한 제재의 필요성 역시 표현의 자유가 훼손되지 않는 선이라는 전제하에서는 역시 진영 무관 모두에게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러니까 결국 정도와 방법의 문제로 귀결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그 넘었다는 선이 도대체 어느 정도라는 거냐? 그래서 표현의 자유를 지키면서 제재하는 방법이 도대체 뭐냐? 그 초미세한 튜닝 작업이 결코 쉽지 않으니까, 그리고 그 튜닝 권한을 누가 갖느냐를 정하기 어려우니까, 즉 선택적 정의, 편향적 정의를 막기가 어려우니까 이십일 세기의 현생 인류에게 이 문제는 항상 논란이 되어왔던 것이겠지요. 발의가 됐을 때 통과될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까요?
저는 현재로서는 그렇게 높지 않다고 생각해요. 예. 제가 이제 그런 법이 있을 때마다 풍부하게 토론을 하거든요. 예. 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쨌거나 제가 게임특위 위원장을 하고 있는데 게임 현장에서 이런 의견들이 많다는 것을 또 전달하면 그 수위에 대한 조절이 충분히 있을 수 있으니까요.
e스포츠가 기성 스포츠와 또 다른 것은 선수와 대단히 밀접하다는 거고, 그 밀접성은 바로 그 커뮤니티를 통해서 활발하게 의견 개진할 수 있다는 건데, 그래서 넓게 보면 범 커뮤니티적인 표현의 자유적 그런 아젠다지만 또, 또 좁게 보면 e스포츠하고 관심, 관련이 있으니까 앞으로 게임 위원장으로서 좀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십시오.
표현의 자유를 중요시하는 의원님들이 민주당 내에서도 제법 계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민주당 내에서도 제동을 걸 것이고, 저는 그러면 이 법안이 통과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수준에서 그래 많은 국민들께서 보시기에 표현의 자유 위축의 법안들은 뭐 동의하실 수가 없을 거라고 봐요.
음. 기존 법을 이용해도 잡을 수 없는 케이스라면 유명인들 입장에서는 좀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까요?
체제를 보완하는 정도야 우리가 뭐 당연히 국회 차원에서 힘을 실을 수 있지만 수사 과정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처벌 과정 내지는 고소 고발하는 과정 속에서의 미비점들은 우리가 같이 보완해보자 논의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봅니다. 표현의 자유를 제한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 이 법안 자체가 진행되기가 매우 어려운 게 사실이고요. 전용기 의원도 우려되는 지점에 대해서 분명히 인지를 하고 있고 그 부분에서 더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수정하실 것 같다라는 느낌을 전 받았거든요.
아.
전용기 의원 입장도 제가 봤는데요. 그런 토의에 얼마든지 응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법안에 대해서는 이대로 통과된다라는 걱정은 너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어차피 법안 통과 과정에서 많은 토의를 거치거든요. 일부 문구는 좀 완화할 거로 봅니다. 법안이라는 게 숙의 과정이라고 하거든요. 토론과 토의를 통하고 의견 수렴을 통해서 법안이 더 가다듬어지기를 바랍니다.
음. 음.
저는 반대 토론할 겁니다. 이게 국회의원들이 저, 본회의 통과되기 전에 전체 회의에서 반대 토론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이런 게 올라오면 반대 토론 신청하고 어, 이건 명확하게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통과시키려 작정하면은 굉장히 반발이 셀 걸요. 전용기 의원도 여론 수렴의 과정이 있을 테니까요. 저한테 얘기하면 제가 싹 모아 전달해 주겠습니다.
또 화성 바로 옆 지구시니까, 지역구시니까.
거긴 동탄 일, 저희는 동탄 이신도시 국회의원이고요. 뭐 저랑 친합니다. 그거는 잘 설득하겠습니다, 제가.
자, 표현의 자유라는 가치가 쟁점이 됐고 우려사항이 됐으니 당을 떠나 일단은 법안 통과 가능성을 낮게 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당을 떠나 모두가 원하고 있는 것은 미비점이나 우려사항을 함께 보완해보자라는 것이었고, 그것을 위해 정쟁이 아닌 건설적 토론을 해보자는 제안이지요. 워낙 첨예한 사안이기에 같은 당의 무지성 억지 쉴드 혹은 상대당의 맹목적 정치 공세를 걱정했던 제가 머쓱해질 정도로 의원들이 뭐 좌우 없이 수준 높은 태도를 보여주더라고요. 설득과 토론이라는 진짜 정치인다운 단어가 자주 나왔습니다. 초가삼간을 불태우지 말자는 건 당연한 제일 전제로 깔아두고, 그 전제 하에 그 악성 빈대만 pinpoint로 솎아낼 방법을 그들은 민의를 반영해서 계속 논의해 가겠죠? 진짜 국민의 도구들이 맞다면 그렇게 해야 맞는 거겠죠. 답답하고 지난한 과정 다 필요 없고 그냥 초천재 철인이 이렇게 쾅 하고 나타나서 한 방에 정해주면야 뭐 베스트겠지만, 현실은 그런 판타지가 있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다투면서 민주주의 하는 건 뭐 아니겠습니까?
지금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구글 지메일로 아이디 만들어갖고 댓글 달면 잡기 정말 어려워요. 그리고 공공 와이파이에 가서 아무렇게나 아이디 하나 만들어갖고 댓글 다는 걸 다 어떻게 잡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은 문화적으로 해결할 부분이라서 커뮤니티를 처벌한다고 실제로 국내에서 영업을 하고 있는 커뮤니티, 게시판의 법인 같은 경우는 옥죄임이 되겠지만 더 큰 규모로 활동하고 있는 경우에는 제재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것이 해결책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결국 문화적으로 그런 악플 달고 이런 사람들을 이들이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대중적으로 인정받게 하는 그런 문화적으로 저희가 밀고 갈 부분이지, 국가가 나서서 어떤 정당 주도로 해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커뮤니티를 규제하는 건 전 쉬운 일은 아니라고 봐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표현의 자유는 남의 인격을 살인할 자유는 아니라는 점은 예, 우리가 분명히 좀 각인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문화 자체가 좀 자정되고 정화되면 더 좋을 텐데 말이죠. 인터넷 초창기부터 이십오 년 전부터 나오는 얘기인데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악플러에 대해서는 지금 현행법으로도 강력하게 처벌될 수 있음을 좀 말씀드립니다. 그분도 우리 국민이겠지만 피해를 보는 국민이 저는 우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범죄자의 인권보다는 피해자의 인권이 더 우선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내 가족이나 내 친지가 당한다고 생각해보면 사실 그런 기준으로 좀 정화를, 자체 정화를 하는 게 저는 제일 좋은 방안이라고 생각하고요.
커뮤니티 전체를 처벌 대상이나 감시 대상으로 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를 벗으려면 이 초과상관을 태우는 방법이 아니라 그 안에 빈대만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커뮤니티 자체가 민간에서 운영되는 거기 때문에 그 운영자 측의 도움이 필요한 거는 사실입니다. 커뮤니티 운영진과 한번 대화를, 큰 대화를 한번 할 수 있는 간담회장을 피-, 먼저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
그 악플 너무 목숨 걸고 그 하지 마세요. 나중에 되면 전부 다 죄송합니다, 사실인 줄 알았어요 이러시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그런데 인생 걸지 마시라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욕하는 거 다 돌아옵니다. 안 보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욕하고 그러지 마시고 죄 짓지 말고 삽시다.
익명에 숨어 악이 되지는 맙시다 라는 선언적 경고는 뭐 서로 표현만 다를 뿐 진영무관 모두가 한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무균실이 아니니 착한 구호만 외치고 끝낼 수는 없겠지요. 표현의 자유를 해치지 말고 사전검열도 하지 말고 악질 사이버불링이라는 사회 문제를 완화해보자. 피해자 보호가 최우선 라는 현실적 목표도 서로 표현만 다를 뿐 좌우 불문 모두가 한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상 일은 뜻대로만 되진 않으니 부작용에 대한 깊은 숙고가 있어야 하겠지요. 레카가 이슈를 끌어다 바쳤고 레카의 역할은 거기까지니까 이제 법사계, 이제 법 전문가 금배지 양반들이 알아서 지지고 볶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발언으로 인해 심려 많으셨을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다시 한번 깊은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쥐식백과의 김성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